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조선시대 관원들의 공무수행 공간이었던 창덕궁 걸레각사에는 아주 특별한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천칠백이십오 년 대은원이라는 전각을 수리한 내역을 새긴 건데요. 그런데 수리공사를 지휘한 것도 내시고 현판에 글을 지은 것도 내시고 글씨를 쓴 것도 내시였습니다. 내관이 머물렀던 건물이니 내관들이 수리공사의 모든 책임을 진 거죠. 내시가 궁궐 전각에 현판을 썼다는 것은 지극히 이례적인 일이었죠. 이 현판이 무엇입니까? 한자 한자에 통치 이념을 담아서 지어나간 게 궁궐, 전각, 문의 이름인데 그 이름을 매단 간판이 바로 현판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조선왕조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남아있는 왕과 왕세자의 글과 글씨를 새긴 현판이 있습니다. 이들 현판에는 특별히 작은 글씨로 어필 즉 임금의 글씨라는 것과 예필 즉 세자의 글씨라는 것을 새겼고 각종 장식을 더했습니다. 지극히 존귀한 글씨라는 거죠. 예, 궁궐의 현판을 왕이나 세자가 썼다는 것은 상식 같죠. 예, 조선시대 임금들은 거의 대부분이 명필이었거든요. 조선 국왕들은 세 살 때부터 조기 교육을 받았고 그 중에서도 서예는 기본 과목이었죠. 남아있는 현판 중에서 임금과 세자의 글씨가 백이십 점 정도 됩니다. 여기에는 반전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남아있는 어필, 예필 현판이 모두 조선 후기의 것이라는 거죠. 여기에는 분명한 또 이유가 있습니다. 어필, 예필 현판은 물론이거니와 조선 전기의 현판 자체가 임진왜란 같은 병란과 크고 작은 화재 때문에 남아있지 않다는 거니까는요. 예, 그러나 또 하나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조선조 초기에는 제 아무리 명필 임금이었다고 해도 궁궐에 현판 글씨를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명필인 한호처럼 임금이 임명한 서사관이 담당을 했습니다. 예, 이유가 있습니다. 옛사람들은 글씨 잘 쓰고 그림 잘 그린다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조선 전기 인물 중에 강희안은 그림은 물론이거니와 글씨에도 남다른 재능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강희안의 작품은 명성에 비해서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강희안은 평소 그림과 글씨는 천한 재주일 뿐 이것이 후세에 전해진다면 내 이름만 욕되게 한다 라는 지론을 갖고 있었습니다. 강희안이 그 정도였는데 임금은 어땠겠습니까? 신하들은 임금이 서예 솜씨를 자랑하려 치면 쓸데없는 데 관심을 두지 말라 라고 다그쳤습니다. 예를 들자면 명필로 소문난 성종은 손이 근질근질했나 봅니다. 천사백팔십사 년에 공사가 끝나가는 창경궁의 전각 현판은 과인이 직접 쓰고 싶다 라고 운을 뗍니다. 신료 대부분은 쌍심지를 켜고 무슨 소리입니까? 라고 달려들었는데 몇몇은 임금이 명필이니까 괜찮습니다 라고 찬동했습니다. 그러자 성종실록의 사관은 몇몇 신하가 하찮은 기예를 좋아하는 임금의 뜻에 부응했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세자 시절에 경회로 현판을 썼을 정도로 명필로 알려진 양녕대군의 일화도 의미심장하죠. 세자가 열두 살 때 글씨를 써서 스승인 성석린에게 보여줘서 칭찬을 받았는데요. 의기양양해진 세자가 예전에 국왕 중에는 누가 글씨를 잘 썼습니까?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성석린은 당태종과 송휘종이 잘 썼다라고 하면서도 일침을 넣습니다. 두 사람 다 글씨를 잘 썼지만 당태종은 형과 동생을 죽이고 황제가 된 사람이고 송휘종은 망국의 군주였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양녕대군은 훗날 조카인 세조가 나도 마음만 먹으면 글씨를 잘 쓸 수 있습니다. 라고 자뻑하니까 군주가 제 자랑하면 안 됩니다. 라고 일침을 놓았다고 합니다. 임금이 농담 삼아 한마디 한 것 가지고 그렇게 정색을 했으니 그 분위기가 얼마나 썰렁해졌겠습니까? 이런 정도였으니까 임진왜란이나 대형화재 때문은 아니어도 임금이 직접 쓴 궁궐 현판은 남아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남아있는 백이십여 점의 어필, 예필 현판은 무엇일까요? 쓸데없는 재능을 자랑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지겹게 들은 임금이지만 그 넘치는 재능과 끼를 어찌 숨기겠습니까? 틈만 나면 시서화를 남겼겠죠. 시중에서는 임금의 작품을 구하느라 혈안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성종의 그림과 글씨가 시중에 떠돌아서 당대에 큰 물의를 주었다고 합니다. 대사헌 이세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중에서 임금의 편지를 얻어서 호화로운 병풍이나 족자로 만드는 풍조가 일고 있습니다. 라고 개탄합니다. 그러면서 임금이 고작 서예와 그림 같은 서생의 하찮은 기예를 자랑하느냐, 제발 그 재능을 감추고 비밀로 하라 라는 질타를 합니다. 그러자 성종의 반응이 재밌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느냐, 나는 본래 그림은 잘 그리지 못한다 라고 손사래를 치고는 그런데 대체 경들은 어디서 내 편지와 그림을 보았다는 거냐 라고 오리발을 내밉니다. 대사헌 이세좌는 물러나지 않습니다. 임금이 그린 서화는 신이 누구누구 누구 집에서 똑똑히 보았습니다 라고 밝힙니다. 성종은 그제서야 구구절절 변명을 늘어놓죠. 야, 실은 내 그림 글씨를 어떤 종친에게 내려준 것인데 아마 여기서 유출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서화를 지나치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다. 그냥 우연히 했을 뿐이다 라고 변명을 하는 거죠. 어떻습니까? 군왕이 이렇게 서예에 관심을 두면 뭐 하는 거냐? 군주가 고작 글씨 자랑, 그림 자랑을 하느냐? 라고 다그쳤거든요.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신권보다 왕권이 강화되는 조선 후기가 되면 분위기가 바뀌죠. 감히 군주의 서예, 그림 솜씨에 지적질을 하는 신하들이 적어졌죠. 승하한 임금의 글과 글씨, 그리고 그림을 수집 정리해서 전각에 봉안하는 작업이 진행됐는데요. 선왕의 위업을 그리면서 동시에 왕실의 권위를 높이려는 의도였죠.
그러다 보니까 하찮은 기에 빠져서 정사의 초심을 잃는다라면서 금기됐던 임금의 현판이 자주 걸리기 시작합니다. 조선 후기 임금 세자들의 어필, 예필이 많이 남은 이유입니다. 궁중 현판은 임진왜란 같은 전란과 잦은 화재 등으로 불에 타거나 훼손된 뒤에 다시 걸리기를 반복했습니다. 천팔백육십오 년부터 시작된 경복궁 중건 등으로 겨우 제자리를 찾게 됐지만 그것도 잠시였죠. 을미사변 후 고종이 자리를 비운 경복궁이 원형을 잃게 되죠. 천구백칠 년에 창경궁에 동식물원과 박물관이 조성되고 천구백십 년에 강제합방 직전에는 궁궐의 불용 건물의 자재가 매각됩니다. 천구백십오 년 경복궁에서 열린 조선물산 공진회, 그리고 천구백십칠 년 창덕궁 내전 일각의 화재 등으로 해서 이런 갖가지 이유로 조선의 궁궐 건물이 무자비하게 철거됩니다. 이때 현판들도 뿔뿔이 흩어져서 창경궁 같은 각 전각의 각 칸마다 매달리게 됐고요. 천덕꾸러기가 된 현판들은 해방 이후에도 경복궁 근정전 회랑과 사정전, 천추전 등의 각 전각에서 보관됐습니다. 이후에도 이것저것으로 떠돌았는데요. 이천오 년 국립고궁박물관의 개관과 함께 안착하게 된 현판이 칠백칠십 점 정도입니다. 백여 점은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을 했고요. 그중 국립고궁박물관 소장품 칠백칠십 점은 이천십팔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시아 태평양 지역 목록에 올랐습니다. 건축과 서예, 공예가 접목된 기록물이자 종합예술품이다 라는 가치를 인정받은 거죠. 국립고궁박물관이 십팔 일부터 궁궐 현판을 다룬 특별전을 열고 있는데요. 팔월 십오일까지랍니다. 특별전에는 궁궐 현판 여든한 점과 기사계첩 등에서 총 백여 점이 출품됐습니다. 이번 특별전이 밀고 있는 현판이 박물관 소장품 가운데 가장 큰 대한문 현판입니다. 덕수궁의 정문에 걸려있던 현판이죠. 대한은 나라를 다스리는 도를 얻어서 유지하면 크게 편안해질 것이다 라는 순자 왕폐의 구절에서 딴 것입니다. 천구백육 년 문을 수리하면서 이름도 대안문에서 대한문으로 바뀌는데요. 그 내력을 기록한 덕수궁 중건도감 의궤 중에서 대한문 상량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황하가 맑아지는 시운을 맞았으므로 국운이 길이 창대해질 것이고 대한이라는 정문을 세운다. 소한즉 하늘과 운한즉 은하의 뜻을 취했으니 덕이 하늘에 합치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양이 창대해진다는 뜻으로 대한이라는 이름을 썼다는 겁니다. 훗날 이를 두고 말들이 많았죠. 굳이 클대에 중국을 의미하는 한나라 한자를 쓸 필요가 있었냐는 거죠. 또 한자에는 놈이라는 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간에는 이토 히로부미의 수양딸이자 일제 밀정이었던 배정자가 갓을 쓰고 궁중을 출입하는 것이 너무도 꼴보기 싫어서 이름까지 바꿨다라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편안할 안자는 갓쓴 여자의 형상이지 않습니까?
이번 특별전에는 왕부터 당대 명필 그리고 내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람이 참여한 현판 글씨가 소개되는데요. 이 중에 최고의 명필인 한호 석봉이 쓴 의열사기 현판도 나옵니다. 박물관 소장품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임금이 정사를 펼치는 전각 이름을 왜 근정전이나 사정전이라고 했겠습니까? 임금은 아침 저녁 식사할 겨를도 없이 근면한 태도로 백성을 활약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해서 근정전, 그리고 깊이 생각한 연후에 비로소 정사를 펼쳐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사정전, 뭐 그렇게 지은 거죠. 왕비의 침전인 교태전은 어떻습니까? 남편의 사랑을 얻으려는 왕비가 교태를 부리는 침실이 아니죠. 주역에서 교태는 하늘과 땅의 새김, 즉 양과 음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왕과 왕비가 후사를 생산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교태전이라 이름 붙인 거죠. 그렇게 지은 궁궐, 전각, 문의 이름을 현판에 담은 겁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군주의 마음씨가 그 현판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잘 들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